안녕하세요. 한남뉴타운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리치부동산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통해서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4월 초가 되었습니다. 1월, 2월, 3월에 거쳐서 한남뉴타운 전체 구역에 대해서 구역별로 시효 이슈 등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1월 달에는 한남 3구역에서 삼성물산이 시공사로 선정이 완료되었고요. 2월에는 한남 5구역에서 조합장과 또 집행부 선거가 있었고요. 어, 이에 따라서 시공사 선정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가 미친폭이 됐었죠. 마찬가지로 한남 2구역에서도 관리처분 인가신청 완료 등으로 인해서 한남 3구역이 상대적으로 잠시 소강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한남 3구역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내용 중에서 설계 변경과 관련된 측정계 아, 변경사항 그리고 어, 3월달에 신문에서 보도가 되었던 신문방상 관련 내용 아, 그리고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한남 3구역이 토지거래 허가제 적용 여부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요, 한담 3구역에서 전용 84제곱미터와 상가를 배정받은 매물에, 매물에 대한 간략한 정보도 준비를 해 봤습니다. 자, 먼저 한담 3구역은요, 관리처분인가가 2023년도 6월 23일자로 고시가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현재 2주 중이라는 내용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까지, 4월 전재까지이주 상황을 살펴보니까요, 미이주 가구가 15가구 미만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주가 거의 완료되어 가고 있다는 표현을 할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보광동 한남동을 실제 다녀보면 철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구역 경계부에 펜스라든지 가림막을 설치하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곧 본격적인 철거가 시작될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느껴지는데요. 어, 이렇게 보면 2025년 올 하렛 동안에 철거를 완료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 내년인 2026년에는 본격적인 착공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한편, 한남 3구역에서는 조합원들은 다들 아시죠? 일명 중대 설계 변경이라고 하는 설계 변경에 관련된 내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첫 번째 단계로 어, 촉진계 변경안이 공람 공고되었지만 아직 어, 최종 결정 고시가 되진 않았습니다. 어, 작년 1 2월 달입니다 서울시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 내용이 처음에 알려졌고요 그리고 올해 1, 2월 달에 삼 구역 촉진계 변경안에 대한 재 공람 공고를 마친 상태입니다. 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직까지 공람 공고로 완료가 되었지만 어, 결정 고시가 되지 않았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이 변경 공람 공고된 내용을 기초로 한남동 산구의 전체적인 세대수가 기존의 5816세대에서 5,988세대로 세대수가 증가하긴 합니다만 큰 폭으로 증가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 변경안의 내용의 중요한 부분이 대형평형이 큰 폭으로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473가구가 증가를 해서요. 대형평형의 비율이 기존의 16%에서 24%입니다. 따라서 어, 중형 평형 세대수가 대형 평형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또 소형 평형이 중형 평형으로 어 이동을 하는 순차적인 상향 평형의 이동에 아, 순차적인 상향 이동에 따라서 어 평형의 배정이 달라질 수 있는 어, 이런 가능성이 열리게 되었다는 점이죠. 어 40평대 이상을 살펴보면 기존 948가구에서 1,4121가구로 아, 산술적으로 473명의 조합이 80평대 이상으로 추가 배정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전용 84제곱미터를 배정받는 조합원이 기존의 평가금액에 따른 순위에서는 2799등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만 숫자가 늘어나서 3071 순위까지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산술적으로 계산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약 272명의 조합원이 전용 59제곱미터에서 전용 84제곱미터로 상승이 가능할 것입니다. 아, 다만, 이 변경된 세대수는 최종 결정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변경을 계획하고 있는 내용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또한, 전용 59제곱미터를 배정받는 전환다 세대를 보유한 조합원들 중에서 과연 내가 상향, 평형을 상향 신청 가능 여부에 대해서 문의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제 개인적으로는 상향 가능성은 쉽지 않을 것 같다. 좀 어려울 것 같다. 하는 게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이어서 3월달에 나왔던 신분당선 2단계 연장 노선에 관련된 기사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 신분당선 2단계 연장 노선이 신사역에서 용산역으로 이어지는데 그 중간에 한남뉴타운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남뉴타운 사업 첫 창기에도 어, 한남리타운 어, 3구역과 4구역 중간에 가칭 보광역 역사 신설에대한 얘기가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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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에서한에서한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국한국국에서국에서에서에서에서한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에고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에에한에한국 한국에서 한국에서 도에서한에서한국서 한국에서 한국서에에서 한국에서 한다 자 이렇게 되면 어, 수익자 분담 원칙에 따라서 전철 역사 건축 비용을 한남뉴타운의 2, 3, 4 구역에서 부담을 하게 된다면 어, 보강 또는 요즘 한남신 한남역으로 불리시는데요 어, 이러한 한남뉴타운에 어, 강남으로 이어지는 신분당선 역사의 신설 가능성이 굉장히 커질 것이라고 보, 보게 되고요 교통 요건이 월등히 개선되는 좋은 어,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한남 3구역이 토지거래 허가에 관련된 사항입니다. 아, 가장 최근에, 정부와 아, 서울시가 강남 3구, 강남 서초 송파구지 여기와 용산구를 어, 토지 허가 대상으로 묶었는데, 그 대상이 아파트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어, 관리처분 인가가 고시되어서, 어, 아파트 입주권으로 전환된 한남 3구역이 과연 토지 허가제 대상인지를 두고서, 아직 콘선이 빚어지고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어, 저희 리치 부동산에서도요. 가장 최근에 어, 용산구청을 방문해서 이런 내용에 대해 서 정확하게 지시를 했지만 용산구청에서 용산구청 내에서도 아직까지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어, 서울시의 서울시에서 이와 관련된 내용 그 업무처리 지침을 마련해서 하달이 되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노후아파트를 다시 야, 새로 짓는 재건축은 원래부터 아파트를 짓는 것이기 때문에 어, 토지거래화가 대상이 토지 당연하다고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만 어, 재개발구역 같은 경우에는 낡은 빌라나 다세대 주택 또 낡은 단독주택을 아파트 단지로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어, 기존의 건축물 대상 아파트도 아니기 때문에 어, 입주 아파트 입주권으로 바뀌었다고 해서 토지거래화가 대상일 것이냐 라는 데에서 의견이 어, 서로 다른 부분도 있었습니다. 또 반면에는 또 관리처분인가 일이 지났기 때문에 아파트대 입주권에 사실상 아파트나 다름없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어, 토지거래 허가 대상의 기준인 실거주 의무 2년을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서 어, 문제가 되겠지 즉, 일반적인 아파트라고 한다면 음, 바로 어, 거주가 가능하겠지만 한남 3구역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가 만들어진 이후에 아, 입주를 해야되기 때문에 이러한 기준이 어떻게 적용되어 어떻게 적용되어지는지에 따라서 음, 한남 삼구역이 토지거래허가 어, 대상이 될 것이냐 안될 것이냐라고 결정이 나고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남 삼구역은 현재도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조합원 지위 승계에 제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매매거래하는 데 있어 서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앞으로 어, 토지거래 허가세까지 적용이 된다면, 매매거래를 하는 데서 상당히 어려움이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한남 2구역 뿐만 아니라 조만간 관리처은 인가가 나올 예상으로 되어 있는 한남 2구역도 마찬가지 영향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결론적으로 어느 방향으로 지들지 조만간 어, 결론이 나올 것이니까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남 3구역을 중심으로 어, 관련 사업 진행 소식을 전해드렸구요. 자, 한남 3구역에 서 거래 가능한 매물은 전용 84제곱미터와 상가를 배정받은 매물이 하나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37억 원이 되겠구요. 감정평가 금액은 약 18억 천이 처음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이주비로 이주비는 9억 원에 이주비 대출을 받았구요. 어, 이 정도 매물만 지금 거래 가능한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구요. 그 외에 대형평양에서는 거래 가능한 매물이 아직 없는 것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남 뉴타운 리치 부동산에서, 한남 상부역 매물까지 다양한 정보를 간략하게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